정말 어지간하면 참으려고 했습니다. 참 가관입니다. 목불인견입니다. 아무리 여야가 바뀌었지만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있습니다. 우리 국민이 다 압니다. 저기 증인으로 나와 있는 이진숙 씨가 무슨 일을 벌였는지. 방통위원장으로 그 짧은 기간 재직하면서 케이비에스, 엠비씨, 이비에스 국민들로부터 파면돼서 권좌에서 끌려 내려온 윤석열의 주구가 돼서 방송을 장악하려고 했던 걸 다 알아요. 그리고 지금 어떤 처지입니까? 국가공무원법 위반 혐의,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, 법인카드 수천만 원 유용 혐의, 피의자 신분이에요. 그런데 마치 독립투사입니까? 어디다 대고 기자정신을 운운하고 공영방송의 독립성, 기가 안 찹니다. 참으로 기가 안 차요. 지은 죄만큼 벌을 받기를 바랍니다. 가치가 없어서 묻지도 않겠습니다.